난 절대 안 빼. 키아나야, 죽을 때까지 나랑 놀아보자. 오늘 밤새 놀아보자, 여기서. 탈진 때문에 데미지가 맘대로 안 들어갔지. 아, 하나 씹혔어, Q. 야, 설마. 이게 초반 jungling이 엄청 느려졌잖아요. 지난 시즌에는 퍼블을 먹어도 300원이었잖아. 그래서 양장피를 못 샀단 말이지. 양장피랜다, 그 고서. 근데 이제는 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좀 퍼블 먹으면 커. 귀염둥이 한 방은 이 새끼야. 아, 저게 물방울에. 귀염둥이 지금 여기 있었거든? 어? 들어갔네, 이걸? 얘 좀 빨리 해야 돼, 이거. 이렇게 해놓고 이즈레알이 오면 또 괴롭혀. 나는 사실 이게 굉장히 비효율적인 건 알고 있어. 근데 하지만 나는 널 괴롭히려고 하는 거야. 하나 처형됐고. 맞아요. 그 데마시아의 방패가 그 정글러분들은 알 거야. 미지망으로 한 걸 꼬여야 점수 베네핏이 있거든? 근데 이 정글은 그런 일이 없어. 안 꼬여요. 내가 지난 시즌에 정글탑 돌리면서 단 한 판도 정글탑 말고 뭐 미드, 원딜, 서폿이 나온 적이 없거든요. 한 판도 없어, 한 판도. 그래서 나한테는 좀 유명무실한. 롤로야, 네 친구 버릴 거야?
정글은 이제 인구 빈도도 좀 낮아가지고 라인이 안 꼬여요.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솔랭 정글은 좀 깡패긴 했어요. bottom 폭격기 같은 전술 전략이 가능한 것도 정글 잘하면은 게임을 좌지우지 할 수가 있었어. 원래대로 돌아갔다고 생각합시다. top이 이겨주고 있다. 그래도 bottom은 수술 끝났고 그냥 그건 거 있으면 좋겠어. 총 받아갈 수 있는 점수를 미리 설정을 해놓고 삭감을 하는 거지. 그냥 단순하게 이기는 진영에 있는 놈 점수 주고 진 진영에 있는 놈 점수 깎고, 이 시대는 좀 가야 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요. 나는. 잘 먹었다. 봐봐, 얘 계속 죽잖아 얘는. 그러니까 덜 죽어보려는 노력을 안 해요. 저렇게 한번 진 애들 있잖아. 쟤네들한테 demerit를 줘야 되거든 사실. 야, 심지어 궁도 안 빠졌네. 와, 대박. 야, 궁도 안 빠진 아칼리한테 풀피로 따인 거야? 저게 어떻게 가능한 거지? 결국은 똥 치우는 놈들만 이제 이렇게 발발발 뛰어다니면서 고생하는 거고. 와, 저거를 또 안 빼고 박네. 아니, 저런 걸 제지를 줘야 된다니까? 하면 안 되는 걸 하는 애들한테는 벌을 줘야지. 저런 애 붙잡자고 열심히 게임하는 애들 다 내보낼래? 그러다 지금 이 상황이 된 거야. 너무 각 절묘하네.
와, 대박 터졌다. 이러면 이기는 거지 이제. 원숭이가 더한 원숭이를 만나서 의외의 이득을 얻었을 때 안심하지 말고 용을 야물딱지게 챙겨놓읍시다. 아, 야! 끌어! 끌어! 몸빵하지 말고! 아니, 롤 처음 하냐? <laughs> 강타스러우세요? 이러고 있네? 그치, 그치. 또 잠잠하다 했다. 이걸 타고 나는 탑으로 간다. 비전을 썼어? 박는다 또. 아, 루시안 또 왜 죽었대? 방관카타다. 16 찍고 와야겠다. 아, 또 염병 시작됐다 저거. 왜 저럴까? 진짜? 시야 먹는 거 싫어? 달지도 않다 내가 치면 이거. 아칼리 bottom이야.
와, 저기서 리콜 찍는 건 진짜 개쌍놈이다 진짜. 잡았나? 오케이. 야, 또 죽어 카타? 원래 카타 같은 거 있으면 5대5 강이 진짜 좋아야 되는데 5대5 깡 다 먹고 그냥 저딴 식으로 그냥 하나 바꿔오라고 하고 내가 딜 마무리하고 그렇게 해야겠다. 여기였다. 아칼리 터졌어. 나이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이겼다. 이거 이겨주는 게 맞나요? 저 키아나가 이기는 것도 그렇긴 함. 인정. 아우, 아깝다, 씨. 밀어, 빨리. 진 W. 에라이. 다행이다. 성과가 났네. 황태가 좀 손해 많이 봤지. bottom에다가 시간 많이 썼고. 다행히 이거는 그거를 bottom이 성과를 내줬어. 이거는 bottom이 굴려야 돼. 나이스.
그렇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
학살 중입니다.
아니, 그거를 좀 전멸이라도 좀 쓰지. 이 새끼 너무 싸가지가 없었어. 죽어. 나는 그래, 솔직히 이게 판테같이 하는 게 옳다 그르다에 있어서는 잘 모르겠거든? 근데 그냥 뭐라고 못하겠어, 저런 애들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렇지. 결국 성실한 판테온이 게임의 리드를 찾아다 줬어요. 멜? 아니, 그걸 맞냐. 좀 맞춰봐라, 너는.
전장의 지배자.
뭔가 저게 되게 리스크 있는 플레이는 맞아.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에요. 근데 솔랭에서는 저렇게 해도 상대가 당해줘 버리니까 저게 맞아, 솔랭에서는. 그러니까 내가 방송하면서 그 얘기 많이 하잖아요. 와, 저것만 안 당하면 되는데 저것만 안 당하면 되는데 하잖아. 그걸 당한단 말이야. 그래서 솔로 랭크는 그냥 고열 빠는 플레이보다는 무조건 몸이 가야 되더라고. 뭐 금화 첼로 가면 갈수록 그 플레이가 안 먹히지. 그건 맞아요. 또 씨. 아유, 뭐야.
살짝 빼는 게 좋아 보인다. 대회랑은 확실히 다른 게임이거든. 그래서 최대한 자기 거를 먹는 것도 중요한데 문제는 합류예요. 진짜 사소한 교전 합류. 그리고 2절 3절 안 하는 거.
제압되었습니다.
느려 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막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행히 내가 이 판은 너무 불안해가지고 그냥 용템포를 겁나 빨리 땡겨놨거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몰라, 저 안 볼래. 그냥 나 용이나 먹을래. 11을 땄으니까 뭐 따겠지.
적을
크산테 너프 좀 합시다 진짜. 내가 요즘에 그 옛날 크산테 영상 보거든? 나는 그 챔프가 어떻게 솔랭에서 밴 안 되고 그게 픽이 될 수 있었는지 이해가 안 돼. 읍 해가지고 그거 방향 전환해서 넘겼잖아 그때는. 지금은 방향이 전환이 안 되고. 이거 가자. 바로 가자 바로. 못 끝내 미니언이 없어서. 멜 같은 애들은 그 생각할 거 아니야. 파밍할 시간만 벌어주고 그냥 가는 거 안 당해주면 되는 거 아니냐 이러는데, 그런 마인드로 게임하는 미드 고열러들 말 속에 그게 있어요. 오류가 있어. 예를 들어서 나는 파밍하고 미니언 이득을 봐. 그러면 상대 미드가 다른 라인을 들어가. 그러면 다른 라인은 그냥 빼면 돼가 아니야 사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냥 빼면 되는 게 아니라 어떤 형태로든 손해를 봐요. 어떤 형태로든.
제압되었습니다.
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그 피손해자는 참을 수가 없는 거지. 그래서 그냥 갱 오는 거 알고도 그냥 박아버리는 거고, 2대3 2대4 해도 안 빼고 싸워버리는 거고. 그래서 이 판에 내 마음의 POG는 펜티언이다. 마지막까지 완벽. 그치, 난생 처음 봤는데 내가 뭘 믿고 니 파밍하라고 내 라인을 포기하냐? 이렇게 되는 거지. 지금 봐봐, 여기서 발버둥은 쳐봐야지 이게 나오잖아. 근데 바람의 여신 하우젠, 얘는 지금 계속 이 판테온한테 당했어. 얘는 그냥 그 한틱 승부를 하는데 판테온은 계속 왔고 얘는 안 왔어. 그냥 이미 스트레스가 누적이 돼. 왜 우리는 상대만 오는가? 여기서 스트레스를 받았고 얘는 그냥 편안하게 그냥 미니언 밀면서 그냥 개꿀 파밍. 그거 안 당해주면 돼. 써내 치는 게 맞다.